포코랜드 타임 t 꼬꼬이 여지껏 공중! 공중 시간에 아무도 못 다닌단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니까 우리 집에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가거라 그래 아침에 그쪽에 검정고문실을 보면서 아, 내가 데려다 줄게. 네 제가 아, 죄송합니다 아, 이날 기영이는 기능. 마음씨 좋은 아저씨 집에서 잠을 잘 잤고 식구들은 싫어. 모두 뜬 눈으로 밤을 새웠죠 이제 떼서 라볼 거예요 그럼 많이 기다릴게요 꺼져 너는 한말 세운 언초야. 볼까 볼게요. 이거 이 빨간색이 이상해요. 다음날 아침, 기영이는 네, 무사히 있었나요? 집에 올수 있었습니다. 물론 꾸지람을 아주 많이 들어야 했죠. 여러분도 상추 많이 먹어 보세요. 정말로 잠이 쏟아질지 모른답니다. 음. 음. 이게, 반짝함이 되게 있어가지고. 보고 똥을 어떡하냐. 크게 보기, 이거. 이색깔이 되게 예뻐요. 이쁘다. 이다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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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 뭐가 다데보다지쁘기이 이쁘다. 수 공부하고 있이 이쁘다. 이쁘 이쁘다. 이쁘 이쁘다. 이 이쁘다. 이다 3단 외워봐요. 41은 네. 3은 33은 3은3 3 3은 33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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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x 곱하기 바로 열고 마이너스 2 바로 닫고 공부하기 싫다. 멘트님도 한번 발라줄게요. 주학 제일 싫어. 뭐? 야, 저네들은 뭐냐? 어, 특별반 애들 봉사 활동하는구나. <laughs> 특별반? 공부 못 하는 애들 뭐하는 반 있잖아. 거의 매일 놀데. 공부도 국민학교 1, 2 학년 것만 가르치고 말이야. 진짜? <laughs> 편하고 좋겠다, 뭐. 뭐, 어, 이어서 <laughs> 저요? 그럼 너 말고 또든놈또 있냐? 앞으로 <laughs> <아프로> 나와. 그치. 잘 떠나요. 이문 아, 안녕하세요. 음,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